어제 우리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보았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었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을 때에 그 말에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합니다. 어떤 이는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에 그래? 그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럴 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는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야, 너 참 복되도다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어요. 너 참 복되도다 하는 말씀을 주셨는데 어제는 복되다고 했는데 오늘은 이 베드로에게 사단아 하면서 그를 사단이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올까? 예수님께서 이제 이 고백을 들은 다음에 이제 자신의 앞날을 얘기하십니다. 오늘 21절의 말씀 보면 이제 내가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에게 고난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또 제3일에 살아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하죠. 그럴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말씀합니다. 주여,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죽으시다니요. 이런 일이 결코 주님에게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고 굉장히 주님을 의아한 것 같고 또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 자기 생각을 갖고 주님을 딱 붙들고 얘기하죠. 그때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어제 너는 복되도다 그랬는데 오늘은 사탄이라고 했어요. 내는 이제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도다 그랬어요. 왜 넘어지게 할까? 그 뒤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생각, 우리의 생각이 어디냐 이거예요. 내 인간의 생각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생각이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자꾸 내 개인의 생각, 인간적인 생각하면 나도 넘어지고 주님도 넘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생각을 하면 나도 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사는 삶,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이 생각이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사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비록 우리에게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되면 묵묵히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요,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께서 십자가를 지신다 생각할 때에 베드로는 그냥 자기의 생각으로 이제 그리하지 마옵소서 할 때에 이 말씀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고난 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다고 하는 어마어마한 일인데, 베드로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죽는 것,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엄청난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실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조금 더 생각하지 않고 자신만 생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내 생각, 내 유익, 내 방법, 이것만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생각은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의 일은 과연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그것을 분명히 좀 깨닫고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생각을 좀 분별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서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시는 것이 24절이죠. 24절. 오늘 우리가 찬송했지 않습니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그 찬송한 이유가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이에요. 24절 다 같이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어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한 번만 따라오지 말고, 뭐 한두 번 좋을 때만 따라오지 말고 자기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 제일 뒤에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는 것은 이 현재 완료, 현재 진행이에요. 계속 따라가라 이거예요. 한두 번만 따르지 말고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주님을 따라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정말 잘하셨어요. 오늘 정말 새벽에 잘 오셨어요. 어떤 뭐 특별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마다, 어떤 어려운 문제만 있을 때마다 여기가 아니라 여러분 꾸준히 새벽을 깨우며 나오는 것, 이것이 변함없는 이 신앙생활 아닙니까? 주님을 따를 때에 우리는 변함없이 꾸준하게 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주를 따르겠다고 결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부흥회 가서 산에 가서 어떤 말씀에 은혜 받아서 결단하죠. 신년에는 결단하죠. 그런데 조금 가다 보면 다 넘어져요. 1월이 가고 2월이 오면 또 그냥 스르르 그냥 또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삶이 아니라 끝까지 1월부터 12월까지, 아니면 내가 주님 앞에 약속하고 그 주님이 오신 그날까지 꾸준하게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극소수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셔요. 그들을 축복하셔요. 그들을 책임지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사람. 어제 저녁에는 어떤 은퇴하신 목사님이 잠시 방문을 했어요. 식사를 하고 오랫동안 얘기하면서 그동안 살았던 삶의 이야기를 쭉 듣습니다. 그동안 삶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지만 그 이후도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은혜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축복하신 그런 삶의 이야기를 들어요. 그런데 그 과정 속에 십자가가 있어요. 그 과정 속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끝까지 사명을 갖고 주님 붙잡고 끝까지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 가정, 자녀, 건강, 축복 이런 것들을 쭉 들을 때 아하, 바로 이것이구나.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것.
끝까지 변함없이 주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사명, 이것을 우리는 잘 감당해야 돼요. 끝까지 예수님을 쫓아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끝까지 주님을 따라갈 때에 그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주님을 따를 때에는 자기를 부인해라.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져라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부인한다고 하는 것은 제 것이 아닙니다. 욕심을 버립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주를 따를 때에 내 욕심을 버려야 돼요. 아, 이건 나의 것이 아닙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내게 주신 건강도 자녀도 재물도 능력도 이것이 내 것이 아닙니다. 이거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고 인정할 수 있는 신앙의 자세가 되어야 돼요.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는 것. 이 모든 삶의 순간순간 나를 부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지요. 근데 많은 사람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긍정하고요. 어떻게든지 자기를 나타내려고 그러고요. 어떻게든지 자기가 주인 되려고 하는 거예요. 진정한 신앙은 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 어제 이제 베드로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했잖아요. 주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나의 주님, 나의 왕이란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럼 나는 내려와야 돼요. 하나님 자리에 딱 하나님을 내 중심에 올려드리고 나를 부인하고 그 뜻에 따라서 순종하는 자세, 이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자기 부인, 이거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에요. 사람은 항상 자기 생각이 먼저 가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자꾸 먼저 가면, 아이고, 이거 나를 부인하지 않는구나, 자꾸 나를 앞세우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빨리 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혹시라도 내 생각, 내 방법대로 살기 때문에 이제 여러 사람을 힘들게 한다면 이거 빨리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 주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없도록 이제 철저하게 자신을 부인하고 가야 됩니다. 아이고 주님, 난 아직 멀었네요. 아이고 주님, 나는 아직도 나를 부인하지 못하네요. 그냥 나 알아주지 못한다고, 그냥 나를 사람들이 박수 쳐주지 못한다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마음 아플 게 아니라 나를 인정 안 해줘도 주님의 영광만 드러나면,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나면 나를 온전히 내려놓고 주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누가 그랬습니까? 예수님 그러셨지 않습니까? 예수님 본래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나 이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과 같이 낮아지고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러나 결론은 사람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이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는 나를 부인하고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이 정말 중요한 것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를 부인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랬어요. 십자가를 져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를 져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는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어떤 장식품이 아닌 거예요. 여성들이 십자가 목걸이 좋아하지만 이거이 아니에요. 십자가는 지는 거예요. 탁 지고. 십자가를 진다는 건 고통 아닙니까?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창피스러운 일일 수도 있어요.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무겁기 때문에 고역스러울 때도 있어요. 그러나 주를 위하여서 내가 이것을 감당하겠다고 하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토마스 아켐피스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참고 순종하며 십자가를 져라. 그리하면 마지막에 그 십자가가 너를 져줄 것이다. 너를 대신해서 십자가가 너를 지어줄 것이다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지금은 비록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묵묵히 십자가를 질 때 어느 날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십자가가 나를 져주는 거예요. 십자가가 나를 지고 가는 거예요. 이런 말씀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내가 말씀을 봐. 내가 말씀 속에 들어가면 언제부턴가는 말씀이 나를 이끌고 가는 것을 느끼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십자가를 져라. 그러나 그러면 어느 날은 십자가가 너를 지고 가는 것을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사랑과 충성으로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하나님 앞에 충성과 사랑을 바치겠노라고 하는 이 마음의 결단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에게나 십자가가 있어요. 이 십자가를 우린 져야 됩니다. 특별히 자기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내게 주어진 직분의 십자가가 있어요. 가정에서의 십자가가 있어요. 사회생활하면서도 십자가가 있어요. 이것은 힘들고 어렵다고 사람들에게 말 듣는다고 왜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나 하고 던져버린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끝까지 묵묵히 지고 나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하다고 하는 것을 알고 우리는 십자가를 끝까지 잘 지고 갈 수 있는 여러분 아름다운 신앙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한번 결론을 봅시다. 그러면 십자가를 지고 나가는 사람들에게 어떤 은혜가 있느냐. 오늘 27절 말씀 다 같이 봅니다. 27절 시작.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쭉 나갈 때에 아버지의 영광으로 이제 오시게 될 때가 있는데 그때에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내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가는 것, 이것은 상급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갚아주신다니까요. 은혜로 갚아주시고 축복으로 갚아주시고 기도하는 것에 응답으로 갚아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갚아주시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끝까지 십자가를 잘 지고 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도 찬송할 때 그 찬송을 기억해 보세요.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누가? 주가 물어 보실 때. 주님이 내게 물어요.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박 목사야, 이거 오늘 내게 준 십자가야. 이거 십자가 질 수 있나? 내게 물어볼 때에 그 십자가 힘들지만 고통스럽지만 어렵지만 역겹지만 그래도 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신지 몰라요. 너 힘들지? 내가 대신 져주마. 주님이 대신 져주시는 그런 은혜를 임하게 되고요. 또 십자가를 잘 지고 갈 때에 나중에는 엄청난 보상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네게 행한 대로 갚으리라. 십자가를 지고 나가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은혜입니까? 눈 앞에 것만 보지 마십시오. 지금 내 눈앞에 내가 원하는 것, 좋은 것, 축복의 것, 나를 박수치는 것만 나타났다고 좋아하지 말고, 눈앞에 힘들다고 어렵다고 괴롭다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멀리 바라보면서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임을 깨닫고 그 십자가를 끝까지 잘 지고 갈 때에 반드시 갚아주시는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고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오늘 또 이 십자가를 묵묵하게 기도와 은혜로 지고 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